안녕하세요, 뀨PD입니다. 오늘은 어떤 재미진 걸 보여드릴 거냐면 택배 개봉 박두! 드디어 주문한 녀석들이 도착을 했는데요. 과연 어떤 녀석들이 들어있을지, 여러분들이 댓글로 요청한 녀석들이 들어있을지 궁금하지 않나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그럼 하나하나 뜯어볼까요? 첫 번째 박스. 첫 번째는 레고 76101 아웃라이더 dropship 공격입니다. 야, 박스가 엄청 귀엽죠? 이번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시리즈 중에서 가장 작은 제품이고요. 박스 전면 보시면 이렇게 캡틴 아메리카, 블랙 위도우, 아웃라이더 2개, dropship이 들어있고 뒤에도 보시면 야, 멋있죠? dropship 자체에서 공격도 가능하고 dropship 내에 아웃라이더 2개를 태워서 이동을 할 수 있는 것 같고 인피니티 스톤도 들어있죠. 정가로 22,900원 치고는 좀 박스가 작긴 한데 구성품이 나름 좋아서 기대가 되는 녀석입니다. 두 번째는 레고 76104 헐크버스터 스매시업입니다. 이야, 얘도 인기 제품이죠. 맨 처음 나왔을 때도 가장 빨리 품절됐고 발매일이 좀 된 지금도 매장에서 보기에는 좀 힘들더라고요. 박스 전면에는 브루스 배너, 팔콘, 프록시마 미드나잇, 아웃라이더, 피규어 4개의 구성에 아웃라이더가 대포를 쏘는 모습과 팔콘도 날아다니고요. 야, 역시 헐크버스터 멋있죠? 박스 뒤에도 보시면 이 헐크버스터는 뒤에 장치가 돼 있어서 팔이 가동이 되는 것 같고 대포도 이렇게 발사가 되고요. 대포 안에는 이렇게 인피니티 스톤이 들어있는데 아웃라이더 dropship 공격에 들어있는 것과는 다르게 생겼죠? 이야, 이거 빨리 조립해보고 싶네요. 그리고 사은품으로 그루트 키링과 미니 로얄 텔론 파이터를 받았습니다. 두 개 들어있는 거 보니까 제품 하나당 하나씩 준 것 같아요. 초반에 인피니티 워 시리즈를 구매하면 하나씩 줬던 이벤트 상품인데 지금도 주는지는 모르겠네요. 하여튼 게이득. 두 번째 박스. 다음은 레고 76102 토르의 무기 퀘스트입니다. 박스 전면 보시면 야, 토르가 멋있게 번개를 쏘고 있죠. 귀여운 청소년 그루트와 로켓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얘는 영화 내에서 토르가 무기를 제작하는 걸 표현해 준 것 같은데 이 무기 제작소도 멋있고 이 미니 비행선도 엄청 멋있게 생겼죠? 박스 뒤에 보시면 이번 인피니티 워에서 나올 토르의 새 무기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무기가 제작되는 걸 이런 식으로 레고로 표현해 준 것도 나와 있고 앞에 보여드렸던 두 가지 인피니티 스톤과는 또 다른 인피니티 스톤이 들어있네요. 이것도 빨리 조립해보고 싶은데요. 다음은 레고 76103 콜버스 글레이브의 공격입니다. 박스 전면 보시면 비전, 블랙팬서, 슈리, 콜버스 글레이브, 아웃라이더, 피규어 5종의 비전, 블랙팬서, 슈리가 와칸다 성벽 앞에서 전투를 벌이고 있죠. 이 와칸다 성벽이라든지 스래셔라든지 이 장치물들도 엄청 멋있게 표현이 된 것 같아요. 박스 뒤에도 보시면 야, 역시 전투 장면 멋있게 그려져 있고요. 이 녀석은 구조물 제품답게 뭔가 여러가지 기믹들이 있네요. 이렇게 문이 열린다든지, 이렇게 누르면 슈터가 발사된다든지, 성벽 바깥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면 비전이 누워있는 침대를 일으켜 세워줄 수도 있나봐요. 게다가 또 새로운 인피니티 스톤까지. 야, 이거 제품 6개에 인피니티 스톤 하나씩 넣어줬네. 역시 레고의 상수.
이건 너무한 거 아니?
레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 녀석들도 이렇게 사은품을 하나씩 넣어줬네요. 그럼 사은품만 4개? 게이득? 오늘은 즐거운 택배 개봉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번에 나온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시리즈 중에서 먼저 도착한 4개부터 보여드렸고요. 시리즈 중에 나머지 2개는 지금 배송 중인데 도착하면 택배 개봉부터 리뷰까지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제발요.